43일째 이어진 미 연방정부 셧다운을 끝내기 위한 임시 예산안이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지난 10일 상원에서 민주당 의원들의 이탈로 가결된 지 이틀 만인데 공화당이 다수인 하원에서 이변 없이 통과됐습니다.
Without objection, the motion electronic device. This is a 15-minute vote.
백악관에서 대기 중이던 트럼프 대통령은 즉각 서명했습니다. 역대 최장 기록을 세운 셧다운이 종지부를 찍게 된 겁니다. 미 연방정부는 일단 내년 1월 말까지 임시 예산 체제로 운영을 재개합니다.
Our troops, air traffic controllers, and federal employees will be back to receiving their regular paychecks. Families in need will get back to receiving their food purchasing assistance.
공무원 수십만 명이 업무에 복귀하고 셧다운 기간 해고된 4천여 명도 복직할 전망입니다. 저소득층 식비 지원 등 복지 행정 서비스도 차례로 재개됩니다. 하지만 전체 6%까지 감축된 항공 운항은 완전히 정상화되기까진 한두 주 시간이 더 걸릴 걸로 보입니다. 무급근무로 병가 등을 낸 관제사들에게 밀린 급여를 줄 예정이지만 모두 복귀하는 시점은 미지수입니다.